이 수도권 일대 유흥업소에서 마약류를 불법 투약하고 팔아온 혐의를 받는 베트남인들이 무더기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비밀리에 유통망을 구축해 경찰의 수사를 피해왔습니다. 윤웅성 기자입니다.
어두운 조명 아래 흰색 가루를 한쪽으로 모읍니다. 클럽 마약이라 불리는 케타민을 투약하는 겁니다. 경찰이 케타민과 엑스터시 등 마약류를 수도권 일대 유흥업소에 공급한 일당을 붙잡았습니다. 유흥업소 업주들은 경찰 수사를 피하기 위해 전화 예약제로 운영하고 마약 투약을 원하는 경우 비밀 장소를 제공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특히 유통책과 투약자 등 피의자 마흔한 명 가운데 서른네 명이 베트남 국적으로 대다수를 차지했습니다. 같은 국가 출신이니 비밀이 지켜질 것이라는 점을 노려 점조직 형태로 마약류를 거래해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취업이나 관광, 유학 비자 다양한 목적으로 국내에 입국을 했지만 결과적으로 생활비 충당이나 유흥비 등을 어, 벌기 위해서 이런 불법적인 어, 범죄에 발을 딛게 되는데 반드시 경찰에 검거된다는 사실 명심하시고.
경찰은 케타민 이백칠 그램과 엑스터시 천이백사십육 정 등 마약류를 압수하고 범죄 수익 육천사백사십만 원을 동결 조치했습니다. 또 유통책과 투약자 등 마흔한 명을 검거해 이 가운데 열다섯 명을 구속했습니다. 경찰은 자국인 베트남으로 달아난 국내 총책 스물다섯 살 여성은 인터폴 적색 수배 조치하고 추적 중입니다. YTN 윤홍성입니다.